자, 신랑 만세. 아, 잠깐만요. 그러면 우리 신랑님이 목소리가 또 작으실 경우에는요, 우리 신부 측 부모님께서 대신해서 만세삼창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 예, 부담감을 갖고 한번 해보시도록 할게요. 자, 만세삼창 시작! 아, 예, 우리 신랑님 잘하셨죠? 예, 잘하셨는데 우리 아버님께서 당신이 안 하시니까 속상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신부 측 부모님께서 잠시 일어나셔서 오늘 좋은 날이니까요, 우리 딸과 신랑에게 만세삼창 한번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일어나 주시죠. 자, 우리 신랑, 아, 부모님, 어, 신부 측 부모님께서 해주실 텐데, 부모님 목소리가 조금 작으실 경우에는 신랑 측 부모님께서 또 대신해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 자, 만세삼창 시작! 만세! 예, 수고하셨습니다. 예, 아버님 앉으시고요. 자, 우리 어머님이 목소리가 작으셨던 관계로 우리 신랑 측 부모님께서 예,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 잠시 일어나시고요. 우리 신랑 측 부모님께서 또 목소리가 작으실 경우에는 예, 한복을 입고 계신 우리 이모님과 고모님들께서 만세삼창 해주시겠습니다. 자, 만세삼창 시작! 야, 우리 아버님이 덕유산 자락까지 목소리가 다 들리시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우리 어머님께서 또 목소리가 작으신 관계로 우리 고모님은 이모님들 다 일어나시겠습니다. 예, 일어나세요. 예, 오늘 한복 곱게 차려입으셨는데 예, 한 번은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얼른 일어나세요. 예, 안 일어나시면 예식이 끝나지 않습니다. 예. 그 신부 이모님 왜 안 일어나시나요? 예, 일어나셔야죠. 예. 여기, 아, 예, 한복, 예. 한복을 입으셔서. 예, 자, 하객 여러분들을 보시고요. 만세삼창 큰 소리로 하시는데 목소리가 작으실 경우에는 여기 있는 모든 하객 여러분들께서 만세삼창 다 같이 하시겠습니다. 자, 만세삼창 시작! 네, 감사합니다. 자리에 앉아주시고요. 자, 실, 아, 신부는 이제 한 계단 내려오겠습니다. 자, 이제 신랑 신부가 행진을 하도록 할 텐데요. 어, 우리